안녕하세요. 장모치와와 송이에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예쁘게 봐주세요. 태어나서 처음 가는 병원. 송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병원을 갔어요. 선생님께서 스키를 시전 중이십니다.
조심해야 되거든. 얘는 과민 반응
송이가 주사 한 대를 맞더니 갑자기 덜덜 떨기 시작했어요. 사실 처음에 와서는 의사 선생님께 뽀뽀도 했었거든요.
조심조심하자. 여기랑 여기를 좀 아파할 수 있으니까 나중에 혹시 아파하면 주사 때문에 그랬다고 얘기하세요.
네. 의사 선생님께서 3일 정도 만지시는 부분이 아플 수도 있대요.
보통 아프면 3일 정도. 아유, 무서워라.
이렇게 무사히 첫 진료가 끝났습니다.
끝났어요.
그 후 예방접종 맞으러 두 번째 병원을 방문했어요.
애들이 다 보고 웃겠다.
이제 시작부터 송이가 바들바들 떨고 있네요.
무서워. 너무 좋아. <laughs> 우와, 너 이 정도로 날 무서워했어? 아니, 뭐야, 이거.
송이가 털갈이하면서 이마에 땜빵이 생겼어요.
어이구, 너가 그렇게 있었냐. <laughs> 어떡해. 아유, 무서워. 어이구. 손도 왜 이렇게 길었어? 그 사이에.
밥 먹고 손톱만 기나 봐요.
어이구, 이뻐라. 이거, 이 딸기가 꼭 나무까지에 그냥 있는 애기 같아요. 이게 뭐야, 이게. 이런 경우도 다 있어. 어? 이게 뭐야, 이게, 이가.
잘 매달리네.
아이고. 이게 완전히, 이거 만인의 스타성이 좀 있는데? 김국진도 좀 닮은 것 같고.
여기까지가 오늘 일기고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